법적으로 진짜로 얘들이 얼마나 잘못한 거냐, 나쁜 놈들이냐에 대한 판단은 안 받았다는 거예요. 그냥 돈으로 때운 거예요.
강상구 정치부장의 투시경.
마크 저커버그가 이제 소송에 걸려 있었는데 8 billion, 80억 달러 주고 소송을 승소, 패소 가지 않고 합의로 퉁쳤다. 그냥 80억 달러 줄게, 끝내자. 80억 달러 참고로 한 11조 원 됩니다. 이게 뭔 사안이냐면은 자꾸 저보고 성문종합영어라 그러는데 이제 한글 기사도 그래서 한글 기사가 있으면 가급적 한글 기사를 보여드리면서 하려고요. 애널리티카 스캔들 주주소송의 증언이 이제 본인도 있고 그 피터 틸이라고 영화 소셜미디어 보면은 그 저기 이제 그 영화의 마지막 장면이 피터 틸이 저커버그한테 투자하는 걸로 끝납니다. 피터 틸이 뭡니까? 페이팔 창업자 중에 한 명이죠. 페이팔 마피아 그러면은 이 중에 일원이 바로 일론 머스크죠. 그래서 이제 그 페이팔 마피아 그러면은 그 말 그대로 실리콘밸리의 성장을 만든, 실리콘밸리의 수혜자이기도 하면서 실리콘밸리를 사실상 만든 것과 마찬가지로 이제 실리콘밸리의 돈줄 역할을 하는, 그래서 피터 틸이 현재 그 제일 잘 나가는 팔란티어를 만든 사람이기도 하고, 어쨌거나 이제 피터 틸이 페이스북 이사를 지내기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피터 틸도 증언을 앞두고 있었고 저커버그도 증언을 앞두고 있고 그런 상황이었는데, 아예 안 하고 그냥 재판 안 하고 돈 주고 끝낼게. 이게 뭐였냐면은 2018년에 애널리티카 스캔들이라는 게 뭐냐면은 페이스북의 개인정보를 애널리티카라는 영국 회사인데 이 회사가 이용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개인정보를 야 누구 허락받고 이용자들의 정보를 다른 회사에 줬냐. 그래가지고는 미국의 방통위에서 50억 달러, 우리 돈으로 하면 7조 원 정도 되겠죠. 벌금을 뻥 때린 거예요. 이번엔 그러면은 그 문제의 개인정보를 침해당한 사용자들이 야 왜 우리 개인정보 줬어? 이 소송은 아니고요. 7조 원이라는 벌금을 맞으니까 페이스북이 맞았죠. 그러니까 페이스북 주주들이 야 니네가 생떼 같은 7조 원을 벌금으로 날려? 그것 때문에 우리 주가 빠졌잖아. 니네가 물어내. 경영자들이 물어내. 그러면서 걸린 주주소송이에요. 근데 그 주주소송을 끝까지 가다가 이제 뭐 복잡해지니까 야 우리가 낸 게 50억 달러인데 니네한테 80억 달러를 줄게. 이만하면 됐지? 이거 먹고 떨어져. 이렇게 된 거예요. 다만 이렇게 되면은 문제는 진짜 이것도 사안의 본질은 뭡니까? 개인정보 침해잖아요. 이 부분에 대한 판단 없이, 그리고 이 주주소송에 대한 판단이 없이, 그러니까 이 법적으로 진짜로 얘들이 얼마나 잘못한 거냐, 나쁜 놈들이냐에 대한 판단은 안 받았다는 거예요. 그냥 돈으로 때운 거예요.
이 점에서 저커버그가 점점 더 그야말로 그 뭐랄까요, 좀 금기에 도전하던 어떤 젊은 혁신가의 이미지를 점점 벗어나고 있는 거 아니냐. 근데 사실 지금도 이미 저커버그 그러면 여전히 페이스북으로 기억을 하고 있지만 이미 오래전에 회사 이름을 바꿨죠. 메타로. 메타로 이름 바꾼 이후에 이미 페이스북은 하나의 도구일 뿐이고 저커버그한테 큰 관심사가 아니에요, 사실은. 그리고 저커버그의 관심사는 이미 AI로 넘어간 지가 오래됐습니다.
오늘도 밝혀본다. 투시경 너머의 진실. 복잡한 세상 단 하나의 눈, 기자의 시선이 그려낸 통찰.